고구마순 김치. 고구마순 한 단을 줄기에 있는 껍질을 벗긴 후 한번 씻어 끓는 물에 굵은 소금 한 숟가락을 넣어 줄기를 넣어 삼 분 정도 데쳐줍니다. 만져보아 살짝 말캉하면 꺼내어 찬물에 씻어 물기를 빼어둡니다. 양념은 마늘 열 개에서 열두 개, 생강 조금, 반을 갈라 씨를 뺀 홍고추 세 개를 잘라 놓은 것, 배 사분의 일 쪽, 매실청 두 큰술, 까나리 세 큰술을 넣고 갈아줍니다. 물 빼놓은 고구마순에 갈아둔 양념을 붓고 찹쌀풀 세 큰술과 고춧가루 세 큰술, 참치액 두 큰술을 넣어 조물조물 무치며 고구마순 김치 완성입니다. 양파나 쪽파를 같이 넣어 무쳐도 맛있어요. 한번 만들어 드셔보세요.